미미가 밥 먹는 게 시원찮다. 아, 이것들도 아주 나와서 다 오줌 눕네. 이리 와. 아유, 금요일 아침입니다. 아유, 어제 내가 이틀을 연속으로 애들 늦게까지 운동시킨 것 때문에 피곤하네. 너무 귀여워. 누구야 너? 아이고, 너 귀여운 놈 누구나 보자. 우리 강아지 귀여운 나 이렇게 귀엽죠? <laughs> 너무 귀엽습니다. 우리 덕자입니다. 덕자야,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우리 강아지 하나씩 인사드릴게요. 우리 덕자입니다. 아유, 아유 귀여워. 아주 곰돌이 인형 같죠? 엄청 귀엽습니다. 우리 덕자. 에, 안 돼! <laughs> 이 새끼 봐라. 안 된다고! 비닐을 왜 갖고 가? 비닐 또 갖고 왔어요. 일로와. 아까 덕자였고, 이놈 보자. 인사 시키자. 일로와. 아이고, 이쁜 거. 우리 소망입니다. 소망이. 소망이 이쁘죠? <laughs> 소망입니다. 수강아지. 소망이. 우리 소망이는 제가 볼 때 성격이 아주 어떻게 얘기할까, 점잖은 것 같아요. 소망아. <laughs> 백구들은 다 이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백구나 백구 아닌 거랑 다 이뻐요. 근데 이거 소망입니다. 잘 봐주세요. 소망이 귀엽죠? 아이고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전 덕자였고. 와, 일로와. 까몽아. 이렇게 안 오네. 까몽아, 일로 와라. 애들이 오면 또 한 마리 잡겠습니다. 아, 이거 이쁜 거 우리 강아지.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제가 제일 이뻐하는 강아지입니다. 아이고, 뭐 으릉이야, 새끼야. 이거 황구죠? 아주 이쁘죠? 두상도 좋고. 요 개 이름은 초롱입니다. 초롱이.
초롱아, 아이고 이뻐 우리 초롱이. 우리 초롱이는 주인을 누구를 만날까? 아직 우리 초롱이 주인을 못 만났습니다. 아유, 우리 초롱이 잘 키워줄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아이고 귀여워. 이것도 이쁘죠? 이거 안케야 스케야. 이것도 안케구나. 야, 황구. 얘도 귀엽죠? 얘 이름은 제가 아직 안 줬어요. 근데 용감한 아이예요. 안케인데 엄청 용감해요. 싸움도 뭐 잘하고 뭐 질라 그러질 않습니다. 아주 용감한 아이입니다. 우리 황구. 아이고 귀엽다. 아주 귀엽습니다. 어? 아주 이쁘죠? 용감한 우리 황구. 우리 황구 이름을 아직 안 줬어요. 얘도 아직 갈 데가 안 정해졌습니다. 우리 깜둥이 아니죠? 얘는 제가 그냥 깜둥이라 했습니다. 꺼뭉이. 꺼뭉이요. 옛날에는 검은 개 같아 그냥 꺼뭉이라 그랬습니다. 그냥 꺼뭉이. 우리 꺼뭉이도 갈 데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강아지 새끼가 많이 낳다 보니까 몇 마리가 갈 데가 정해지지가 않았어요. 우리 꺼뭉이는 원래 그 스님한테 갈라 그랬었는데 제가 아는 선배 스님입니다. 고향 선배 스님이신데 꺼뭉이가 흑구인 줄 알았어요, 맨 처음에. 근데 크면서 흑구가 아니고 이렇게 블랙탄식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바뀌었는데 우리 꺼뭉이도 굉장히 이뻐요. 안 이쁜 애들이 없어요. 우리 꺼뭉이도 누가 좀 잘 키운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수강아지 단단합니다. 어우, 체격도 무겁다. 탄탄합니다, 아주. 수강아지 다워요. 삼손, 삼손아. 아주 우리 탄탄한 삼손입니다. 탄탄한 강아지죠? 아주 건강하고 탄탄합니다. 수강아지가 정 아주 탄탄합니다. 삼손, 내가 이뻐갖고 삼손이라 줬는데 탄탄한데, 근데 얘는 좀 약간 강하긴 강한데 잘 안 씹설려요, 다른 개들이랑. 아주 제일 건강합니다, 우리 숫강아지. 거기서 뭐 하는 거니, 미미야? 미미야, 거기서 뭐해?
이렇게 강아지를 다 봤습니다. 뭐해 미미 거서. 그 뭐해 미미. 아이고 우리 미미 눈 다 났지. 이래봐. 약 더 발라줘야 다 모르겠다. 약 한 번 더 줄까? 아이고 또 오늘 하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이거 또 어디서 꺼냈어? 집어넣으면 꺼내. 야, 이 새끼야. 헤헤헤, 까뭉. 아이고. 소망아, 소망이. 아, 그러지마, 그러지마. 밥 줄게, 아빠가. 밥 먹자. 밥 좀 주고요. 출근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오늘 즐거운 금요일인데 빨리 회사 갔다 와서 주말에는 자전거도 타고 애들이랑 놀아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용감한 것들. 어이구, 야, 이것 좀 봐요. 야, 우리 백설이가 엄청 용감하다. 야, 백설이가 강합니다. 아니 왜 그래, 이 새끼야. 진주가 <laughs> 우리 미미는 성격이 이상해요. 자기 밥그릇에 사료가 많은데 흘린 사료 다 주워 먹으러 다닙니다. 아이고 참. 아유, 오늘 하루가 또 안 된다 그랬지. <laughs> 까망아. 아유, 안 이쁜 강아지가 없습니다. 아직 강아지들이 이번에 제일 잘 나왔습니다. 7마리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강아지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유, 우리 가섭이 자식들인데, 그래 우리 가섭이가 장가를 갔습니다. 어린 나이에. 그래서 이렇게 7마리씩이나 낳았어요. 가섭이가 나이가 한 살이 안 됐는데 그때 8개월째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신경을 안 썼는데 어떻게 이렇게 둘이 붙어갖고 가섭이가 이렇게 새끼를 낳습니다. 가섭이가 새끼가 난 게 아니라 가섭이 새끼를 낳죠.
이 개들이 뭐 한 6개월만 지나면 가능한가 봐요. 새끼 낳는데 수컷이. 근데 제가 방심한 틈에 우리 자두랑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새끼를 7마리씩이나 낳습니다. 가섭이가. 우리 자두는 나이가 지금 3살이거든요. 딱 전성기입니다. 딱. 마지막으로 새끼 낳는 거죠. 이제 우리 자두를 새끼를 안 내킬 겁니다. 에휴, 너무 많이 낳았어요. 3번 낳았으면 됐지 뭘 더 납니까? 안 돼, 물면. 안 돼. 물면 안 된다. 지금 아이들이 물고 뜯고 막 하고 있습니다. 성장 과정에서 이렇게 물고 뜯고 놀고 하면서 신체가 발전이 되는 거죠. 발달이 되고. 그래서 점점 개가 되어 가는 겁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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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우리 자꾸도 이쁘고 안 이쁜 것들이 없네. 사료를 먹습니다. 지금 강아지들이 조금씩. 오, 삼손. 아이고, 참 이것들 봐. 아유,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우리 덕자랑 백설이랑 놀고 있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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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야, 덕자가 엄청 세네. 덕자가 약한 줄 알았더니 세요. 덕자가 약한 개가 아닙니다. 어이구, 이 새끼들 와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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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, 야, 승질 대단하다, 니들. 어? 덕자야. 응? 승질 대단해. 아유, 백설이가 밑에 깔렸어요. 어우, 참. 아이고, 참 이쁜 것들. 우리 소망이는 저기서 잡니다. 자요. 이렇게 놀다가 이제 애들이 하나씩 자기 시작하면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다 자더라고요. 아유, 우리 저기 꺼뭉이는 밥그릇 속에 들어가서 밥 먹네. 아이고, 참. 응? 일로 와. 덕자. 애들이 하나같이 잘, 어이구, 막 뛰어다닙니다, 이제. <laughs> 하나같이, 아이고, 이뻐. 나는 얘만 볼 때마다 이뻐, 우리 초롱이. 아주 눈이 초롱초롱해요. 그전에도 제가 걔를 초롱이 같이럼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하는 애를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두한테서. 근데 애가 상당히 똑똑하고 머리가 눈치가 엄청 빨랐어요. 초롱이 참 귀엽습니다. 아이고, 잘 자네. 잘 자. 너는 왜 왔어? 자, 나가. 아빠 나가자. 물 좀 더 주고 가야 되겠다, 우리. 아유, 애기. <laughs> 하나같이 다 이렇게 이쁩니다. 두상도 이쁘고 하는 행동도 이뻐요. 어이구, 어이구, 떨어진다, 너. 우리 자두가 모견이 아주 든실한 개라 새끼들이 나오면 다 탄탄합니다. 이렇게 보면. 뭐, 얘들은 뭐 탄탄해요. 자두가 새끼 난 거는 다른 개랑 틀려요, 좀. 아주 든실하고 탄탄한 편입니다. 잠자고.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강아지. 우리 강아지. 니들 뭐하고 노니? <laughs> 야들은 안 들어오고 바깥에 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또 불금의 날입니다. 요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불금이라도 뭐 옛날 같은 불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불금 아니겠습니까? 오늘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불금 되시고 동영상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